듣기로는 초반에 personal branding도 좀 궁금하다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스토리가 혹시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수업을 1등을 하고 happily ever after 하면 너무 좋잖아요. <laughs> 그럼 제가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한국을 보지 않았죠. 왜냐면 그냥 여기서도 행복하게 인정받으면서 살면 되니까. 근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1등 하고 그러고 났더니, 그러면서 이제 제가 계약도 승진도 되고 재계약이 될랑 말랑 할 때 무슨 일이 생겼냐면 저를 시기하는 <laughs> 동료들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5년 넘게 잘 못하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제 그 area 동료들이 아, 영선은 좀 영어도 그냥 좀 대충 하고 귀엽게 하고 수업도 잘 못하니까 내가 좀 가르쳐줘야겠네, 도와줘야겠네, 약간 요렇게 생각을 했었을 텐데, 제가 갑자기 자기들을 막 제치고 막 1등을 하고 학생들이 막 끝나고 나한테 다가오고 하니까 자기 질투가 났나 봐요. 근데 그때가 코로나 시기여서 저는 그거를 이렇게 확 와닿지 못해서, 왜 다들 대면대면할 그런 시기였잖아요. 그런가 보다 했는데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예전 같지 않은데? 그냥 질투인가 했는데 자기들끼리 막 자기네 다른 오피스에서 막 그 스몰 토크하고 막 깔깔거리고 나는 그냥 지나가면서 hi밖에 안 하고 가네? 약간 요렇게 된 거예요. 그냥 그때 코로나 시기랑도 겹치고 남편도 이제 코로나가 되고 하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코로나 때 막히고 하니까 데이터 매니지먼트 하고 이런 게 다 어쨌든 좀 이렇게 어그러져서 남편도 한 박사 5년차, 6년차가 되니까 되게 힘들어했던 시기였고 몸도 이제 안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크니까 전반적으로 너무 저희가 상황이 다 안 좋았어요. 애기가 그때 있었죠. 애기가 2020년이니까 한 3살 요렇게밖에 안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toddler 있지, 나 힘들지, 남편 아직 졸업 못했는데 막 힘들어하지. 그러니까 총체적 난국이더라고요. 근데 이런 얘기를 사실은 집에다 못 하잖아요, 부모님한테. 우리 힘든 거를 이거 얘기하면 일단 이해도 못 하시고 어떤 <laughs> 상황인지. 두 번째는 나보다 더 힘들어하고 더 괴로워하실 거고 불안해하실 거니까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바닥을 치는 시기가 있었어요. 인간적으로. 아, 나 유학 왜 나왔지부터 시작해서. 근데 그때 제가 명상을 시작했어요, 여러분. 명상을 시작하고 집 동네를 산책하기를 시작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은 다 그 코로나 2020년 때부터 제가 시작한 거예요. 왜냐면 마음이 너무 괴로우니까 그 생각에 너무 사로잡혀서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힘든 게 막 거의 한 몇 분에 한 번씩 생각나고 좀 제가 약간 억울한 일을 좀 또 그래서 겪었거든요. 그 모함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아, 이거를 내가 정신이 좀 멀쩡하려면 나는 걸어야겠다, 밖에 나가서. 그렇게 하면서 제가 좀 약간 이제 공기도 마시고 로체스터가 시골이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안정되고 또 명상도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생각도 하고 기도 같이 하면서 아, 이 모든 감정을 제가 다 느낀 거예요. 처음에는 뭐 화, 불안, 후회, 분노, 뭐 수치심 그러다가 결국에는 연민, 용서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 감정들이. 마지막에 이제 저를 막 모함하고 저를 막 이렇게 따돌렸던 그런 동료들이 그냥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아, 너네도 되게 불안하구나. 나 같은 사람한테 오히려 그걸 느끼고 자기네도 불안하고 완전치 않으니까 저렇게 행동을 하는 거구나. 안타깝다. 너네도 그냥 나 같구나. 안쓰럽다. 이렇게 마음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아, 내가 신경 써야 될 사람들은 나랑 이렇게 나를 고마워하고 있는 학생들이네. 나를 좋아해주는 학생들이네. 이를 깨달은 거예요. 나는 얘네만 보면 되는구나. 그래서 학교에서 저를 승진도 시켜주고 연봉 인상도 해주고 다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서 유학생활 31살에 유학을 나왔을 때 제가 생각했던 성공은 그거였어요. 연봉 어느 정도 받고 인정받고 어떤 타이틀에 이러면 나는 미국에서 성공. 내 부모님한테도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딸이고 내 친구들한테도 멋있는 친구고 이런 거를 생각했는데 그거 다 채워졌는데 제가 얼마 동안 기뻐했는지 아세요? 당연히 기뻤거든요. 남편하고 막 축하도 하고 했는데 그 기쁨이 2주를 안 갔어요. 열흘도 안 갔어요. 왜냐면은 제 세트 포인트가 또 바뀌었거든요. 옛날에는 막 몇만 불에서 몇만 불 받으면 헉! 막 이거였는데 내가 이제 몇만 불을 이게 된 거니까 나 이제 이 정도 받는 사람이야. 그리고 또 그 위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나 그럼 다음엔 저 사람들이 목표야? 그럼 이걸 또 해야 돼? 이렇게 된 거예요. 싫더라고요. 이제 나이도 40이 넘었는데 그렇게 또 살기 싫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학생들을 생각하면서 스프링에도 그럼 내가 학생들을 못 보면 난 학생들을 보면서 에너지를 얻는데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나는 물리적으로 로체스터라는 시골에 지금 나는 갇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원한다고 막 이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남편도 공부 아직 안 끝났고 그랬으니까. 아이도 있고 하니까 막 이사를 못 하잖아요. 제가 가고 싶다고 해서. 그럼 난 어떻게 하지? 물리적으로? 생각하다가 아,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내가 물리적인 것만 생각하면 안 되겠네. 내가 유튜브도 있고 뭐 인스타그램도 있다고 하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거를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알려주는 것도 되게 의미 있겠네. 학생들한테만 알려주는 것도 너무 보람되고 좋았는데 사실 이게 필요한 것들은 이건 말하기는 누구나 필요한 거잖아요. 커뮤니케이션 말 잘하고 프레젠테이션 논리적으로 하고 싶고 나답게 전달하고 싶고 이거는 누구나 해야 되는 건데 이걸 제가 우리 학교 등록금이 저희 경영대가 한 8만 불 되더라고요. 1년에. 그거 내고 오는 친구들한테만 제가 가르쳤던 거예요. 그럼 걔네들이 이미 선택받은 친구들이고 걔네들한테 제가 더 잘 되라고 가르치는 뭐 그것도 보람이 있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제 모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평범한 대중분들한테 아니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제가 여기 갇혀 있다라는 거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2022년 여름인가부터 시작했어요. 혹시 느끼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내향형이에요. 이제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제가 열심히 하는데 원래 다 같이 이렇게 모여있으면 저는 절대 손 들고 먼저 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저는 유튜브에 얼굴을 내놓아야 되나를 고민을 했었어요. 왜냐면 불필요하게 욕먹기 싫잖아요. 네가 무슨 프레젠테이션 아나운서도 아니고 예쁘지도 않고 목소리도 별로고 막 이렇게 할까 봐. 근데 다시 생각했죠. 아, 지금 중요한 게 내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거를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건데 그게 내가 앞으로 인생 후반전을 살고 싶은 건데 그러려면은 나는 너무 나를 생각하지 말아야겠구나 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조금씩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설프게나마 혼자 막 찍고 편집도 막 뚝딱뚝딱 했어요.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아무 반향이, 뭐 욕, 아무것도 없었어요. 왜? 안 보니까. 제가 6개월 동안 구독자가 65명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하나씩은 올렸거든요. 너무 또 열심히 하진 않았는데 그랬는데도 제가 낙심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밌거든요. 뭐라도 하고 인스타그램은 약간 또 소통 기반이잖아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게. 여기는 내 또래 사람들, 내 관심 분야 사람들이 없는데 인스타그램은 너무 많아. 거기서 막 한 명 한 명하고 서로 뭐 올리면 댓글 달아주고 방문해주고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인스타그램에 한번 확 뜬 거예요, 제가. 2023년 1월인가 3천에서 만이 그냥 됐어요. 그 면접 무슨 제가 꿀팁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올린 게 100만 뷰가 하나가 나온 게 있어요. 그러면서 확 늘려서 3천에서 만이 그냥 한 달 사이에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또 이제 뭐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약간 롤모델로 삼았던 김익환 교수님, 그때 그 당시 김익환 교수님이 거인의 노트 책이 나왔는데 그거 제가 그냥 리뷰하고 제 영상에 올리면서 김익환 교수님께 DM을 그 사람 태그 걸 수가 있잖아요. 태그 걸면서 안녕하세요. 뭐 저는 로체스터 학생들 가르치는 이영선입니다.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인사만 했는데 김 교수님이 오, 유튜브 봤는데 괜찮다, 잘한다. 그래서 뭐 이러면서 이제 서로 얘기하게 되고 한국 가서 이제 만나게 되고 같이 또 유튜브 찍게 되고 그 영상이 또 몇십만 뷰가 나오고 그게 또 이렇게 터지고 하니까 출판사에서 연락이 오고 클래스 101에서 연락이 오고 이러면서 제가 점점 점점 이제 한국에 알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채 2년이 안 됐어요. 이 모든 한국에서 일어난 이 모든 것들이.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이렇게 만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인생 후반전은 그래서 좀 더 재밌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 그리고 너무 나를 생각하면서 사는 것보다 내가 누군가에게 정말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거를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다가와준다. 그래서 혹시 personal branding을 생각하신다면 그 personal에서 personal은 나지만 나만 보는 게 personal branding이 아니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지? 나는 뭐를 내가 잘 알고 어떤 마음, 누군가에게 내 지식을 아니면 내 깨달음을 전해주고 싶지? 이런 거를 좀 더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 계신 영역에서도 충분히 멋있으실 거고 잘하실 거지만 혹시나 다른 꿈이 있으시다면 내 가치를 좀 더 의미 있게 한번 쓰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쪽도 한번 염두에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